오늘도 강장여율 좋은 강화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에프에이씨 베켄바워.
시부레 얘는 사람이 아니야.
아따, 기본 양빨에 이게 어느 누가 봐도 수비수로 보이냐. 이건 아니다 진짜.
일 카 구매해주고 이 카 재료 사주고 이 카 갈 때는 백십칠 두 장 확률은 삼십 점 오 퍼센트.
매일 강장 추천 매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대낙은 피파월드 닷컴 아레나로.
삼 카 재료 사주고 삼 카 갈 때는 백십구 다섯 장 확률은 오십오 점 삼 퍼센트.
구독과 좋아요 알잖아.
호로로를 백 개나 원트 알지?
마지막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이십일 다섯 장 확률은 사십사 퍼센트.
들어가보자.
이런 건 그냥 시원시원하게 원태 먹는 거야, 가는 거야.
과연
졸라게 달달달아 씨발.
이렇게 이십이조에 팔면 일 트 십사조 육천사백억 이득, 이 트 십조 이천사백억 이득, 삼 트 오조 팔천사백억 이득, 사 트 일조 사천사백억 이득이다.
아니 시부레 달달구리네.
졸라 추워서 고추 얼겠다.
지랄하네.